후기 철학을 대표하는 철학자 중에 비트겐슈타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철학적 탐구란 그 내용에 Don't think, look 그랬습니다. 생각하지 말고 보라라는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단어를 딱 말할 때 한 가지 의미만 있다고 생각하지 말고 실제로 어떻게 이 단어가 사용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랑이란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면 백이면 백 다른 문장을 구성하며 각각 다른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부모의 사랑, 부부의 그리고 연인의 사랑 다르듯이 비트겐슈타인은 이렇게 서로 겹치고 포개지지만 본질적인 어떤 것으로 환원되지 않는 의미의 다양성을 추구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욥의 탄식 어린 독백을 들었습니다. 엘리바스가 오늘 쉽게 말하면 총평을 하는 것입니다. 생각하고 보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본 것을요, 보지 않는 것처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지 않은 것까지도 본 것처럼 그렇게 말하는 것이 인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엘리바스가 욥의 모든 삶을 다 보았을까요? 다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엘리바스가 지금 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욥의 탄식 어린 독백을 들으면서 너가 지금 보라, 삼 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에 생각하여 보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고난 중에 있는 그 욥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위로하기 위해서 찾아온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은 욥의 심한 종기 가운데 재 가운데 앉아서 기와적으로 자기의 자기 몸을 끓고 있는 처참한 욥의 그 모습을 보면서 겉옷을 찢고 티끌을 머리에 뿌리고 칠 일 동안 밤낮 함께 슬퍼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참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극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진지하고 우정어린 태도로 좀 이야기해주고 싶었던 마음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욥이 자신의 입을 열면서 했던 첫 번째 고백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생일을 저주하고 있다고, 내가 살아있는 것이 정말 한탄스럽다고. 아마 이런 얘기를 들은 세 친구 중에 가장 연장자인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욥을 향해서 먼저 입을 연 것입니다. 내가 연장자로서, 내가 형님으로서 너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엘리바스는 직접적으로 욥에 대해서 질책하거나 비난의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너가 언영 중에 잘못한 일이 있을 것이라고 그런 전제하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 없이 망한 자가 없으며 정직한 자가 끊어지는 법이 없다라고 엘리바스가 주장합니다. 이걸 역으로 다르게 적용하면요, 망한 자, 끊어진 자, 고난당하는 자에겐 그럴 만한 숨은 죄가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엘리바스의 주장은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순전한 사람이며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신 욥에게 닥친 고난을 설명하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사장에서 이제 욥과 그 친구들 엘리바스, 빌닷, 소발의 일 차 변론이 이제 시작됩니다. 자기들이 얘기하면 또 욥이 반박하고 이런 이야기가 계속해서 이야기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마 그들의 이야기에 대해서 세 친구의 일 차적, 이 차적 변론에 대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욥기 사십이 장 칠 절에 너희가 나를 가리켜 말, 말한 것이 내 종 욥의 말같이 정당하지 못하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을 미리 내놨습니다. 오늘 데만 사람 엘리바스 그랬습니다. 데만의 적은 아라비아 사막지대에 속한 에돔의 한 부족입니다. 에서의 아들의 후손이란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삭, 에서, 아마 그런 것을 잘 알고 있기에 에서의, 에서가 헷 족속의 엘론의 딸과 딸이었던 아다에게서 난 아들이 바로 엘리바스라고 창세기 삼십육 장 이 절과 사 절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축복을 받은 장자의 직분을 갖고 있는 에서였지만 그 장자의 고난에 대해서 소홀히 여겼던, 경홀히 여겼던 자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장자권이 너무나 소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장자권을 받기 위해서 형을 속이고 부모를 속이는 일까지 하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런 가운데 그의 에서의 후손이었던 엘리바스가 오늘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욥의 고난을 들은 것입니다. 그러자 친구들이 함께 왔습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삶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야, 너가 전에 사람들에게 덕망 있는 사람이라고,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그런 사람으로 돕는 자로 그렇게 살았던 것 내 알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사람을 교훈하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며 또 넘어져가는 자를 말로 붙들어주며 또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한 자라고 삼 절과 사 절에 그렇게 욥에 대해서 평가를 먼저 합니다. 욥이 좌절하고 낙망하는 자에게 희망을 주고 말로 가르치고 격려했던 삶 살았던 것 내 알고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 사람을 교훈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사람을 올바른 길로 인도했다는 것입니다. 죄에 빠진 사람, 실족한 사람, 어려움에 있는 사람을 돌보고 그들을 붙들어 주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며, 늘어진 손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약한 손, 힘이 빠진 손은 여러 가지 이유로 절망하고 있는 삶의 의욕이 꺾인 자들을 욥이 위로하고 격려하고 용기를 주며 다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전에 넘어져가는 자를 말로 붙들어주고 경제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크게 좌절하는 자를 욥이 위로하고 격려하면서 정신적, 물질적 도움을 다 주었다는 것입니다. 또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고 약하고 무기력한 상태에 있는 자를 스스로 설 수 없는 자를 도와서 힘을 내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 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요? 욥은 그렇게 살았다는 것입니다. 아니, 친구들이 그렇게 그 욥에 대해서 평가를 합니다. 너의 선행, 너의 삶에 대한 모든 것 다 알고 있다고. 그런데 막상 너가 재앙을 당하자, 욥이 너가 재앙을 당하자 너는 지금 왜 그렇게 답답해하며 좌절해하고 있느냐, 어찌된 일이냐고 엘리바스가 지금 그렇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욥이 너가 다른 사람을 그렇게 가르치고 도와주고 세워준 그게 말뿐이지 않느냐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핀잔의 말이란 것입니다. 지금 엘리바스는 욥이 당한 그 재앙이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의 결과라고 생각하는 결론을 딱 미리 내놓은 것입니다. 보지 않은 것도 본 것처럼 지금 생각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욥의 재앙이 사탄의 역사에서 기원하고 있는 영적 비밀을 알지 못하니 그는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들을 만났을 때 다 아는 것처럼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 다 안다. 니, 네가 어떤 놈인지 내가 다 알고 있지 않느냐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아내도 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는데 우리 부모도 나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합니다. 저 또한 우리 부모를 다 알지 못합니다. 내가 내 딸을 낳았지만 내 딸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합니다. 근데 우리는 다 아는 것처럼 내가 다 안다. 입 다물어라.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이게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욥에 대해서 지금 엘리바스는 너의 죄가 있지 않느냐고 지금 추궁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경험과 내 지식으로 보면 지금 이거 분명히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 죄를 너가 지었다고 그렇게 단정적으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 사람을 너가 교훈하고 좋은 일을 했던 것, 악한 자를 도와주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했던 것 다 알고 있다. 그런데 막상 재앙이 너에게 딱 부딪히니까 너가 보여준 반응을 보니까 너의 삶이 올바른 삶이 아니었다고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죄 없는 자가 망한 거 보았느냐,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은 욥의 세 친구들도 한결같은 진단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욥에 대해서 너는 알지 못했을지라도 네가 죄를 범했기 때문에 지금 고난이 온 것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 장 십칠 절에 인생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이게 엘리바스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이 주장은 틀린 주장이 아니지 않습니까? 인생은 깨끗하지 못하고 어차피 죄를 범하게 되는 존재란 것입니다. 물론 욥은 그의 주장에 대해서 반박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 장 팔 절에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두나니 그렇게 얘기합니다. 엘리바스가 얘기합니다. 내가 지금 이만큼 이 나이가 되도록 살아오면서 보니까 내가 목격하고 관찰했던 것들 보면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 세상 원리다. 그렇게 지금 확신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을 밭갈고 독을 뿌리는다 그랬습니다. 그 자신이 밭 갈고 뿌린 그대로 악과 독을 거둔 것이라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악인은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 콧김에 사라지고 만다. 구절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입기운, 콧김이라는 것은 악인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의인한 표, 의인화한 그런 표현입니다. 죄를 지은 악인은 반드시 그에 상응하는 재앙을 당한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그 주장은 악인이 그 지은 죄로 인해서 멸망하는 경우를 내가 수없이 목격했다. 내가 그거 경험에 기초해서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악인의 죄를 결코 하나님은 지나치지 않는 것, 그게 진리다 라고 딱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성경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과 팔 절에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니라. 그럼 인간이 망하는 것은 자기의 죄 때문이지 하나님 때문이 아니며 하나님은 죽이시는 분이 아니라 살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인간이 스스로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자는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의 완전한 행위에 대해서 지금 엘리바스는 지금 계속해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엘리바스가 모르는 딱 한 가지는 십자가의 원리를 모르는 삶, 십자가가 뭔지 모르기 때문에 엘리바스는 지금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의 연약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대하여 우리를 원수로 대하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유일하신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시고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다시 살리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확정시켜 주신 그것을 알지 못하니 그냥 죄의 결과만 보고 그렇게 인간을 평가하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원리를 우리가 깨닫고 있지 않습니까?
최초의 인간이었던 아담. 그러나 그 아담이 창조물로 완전하지 못했다는 것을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리는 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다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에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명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여러분, 그게 바로 살려주는 영이 된 것이 십자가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행위의 완전함 때문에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됨에도 불구하고 살려주는 영이 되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참 생명을 주고자 하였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속죄의 복음을 모르면 우리는 사람을 이렇게 엘리바스처럼 얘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경험하지 않으면 사람을 향해서 율법의 기준으로 평가하고 생각하고 말하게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자가가 무엇입니까? 죄인을 위한 속죄의, 속죄 자리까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래서 죄에 진노하신 하나님이 인간과 화목하여 만족을 얻는 그 자리가 바로 십자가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속죄에 대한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우리 같은 죄인을 위해서 친히 자신이 대속이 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위해서 그리고 우리를 대신해 아들을 주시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역시 우리를 위해 대신해 주셨다는 것, 대속의 제물이 되어 주셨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속의 개념은 죄와 구원의 핵심에 놓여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왜냐하면 죄의 본질은 인간이 하나님 대신에 자신을 대속하는 것이라면 구원의 본질은 하나님 인간 대신에 자신을 대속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자신을 주장하며 오직 하나님만이 있어야 할 합당할 자리에 자신을 둔다. 반면에 하나님은 인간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오직 인간만 있어야 할 합당한 자리에 자신을 둔다. 인간은 하나님께 속하는 특권을 주장하지만 하나님은 오직 인간에게만 해당되는 형벌을 수용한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그런가 하면 또 엘리바스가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우리가 성경을 다 읽지 않았지만 사 장 보면 십이 절과 십육 절에 인과응보에 기초했던 이야기를 자신이 어떤 영적인 임재를 경험했던 사건을 떠올리며 그것이 하나님의 임재라고 그렇게 착각하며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난이 있었던 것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엘리바스의 주장은 그 자신의 그 주장을 더 큰 권위를 두기 위해서 하나님이 임재했던 영적인 임재의 사건을 지금 영적 체험을 소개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의 영적 형상의 그 경험을 두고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그 영의 형상을 분별하지는 못했지만 하나님의 영으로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영의 임재에 그는 두려워했고 떨림이 생겨서 그의 뼈가 흔들리고 자신의, 자신의 몸의 털이 주춧할 정도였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엘리바스가 경험한 이 영의 임재에 대해서 과연 성령의 임재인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엘리바스는 세상 하나님의 영을 알지 못하면서 마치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영적 임재를 통해서 그가 갖는 두려움은 무서움으로 인한 두려움이지 하나님에 대한 경외가 아니었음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성령의 임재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요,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기쁨이 샘솟듯 하고요, 그 성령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킴으로 평강이 넘치게 된다고 얘기합니다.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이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더욱이 엘리야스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내어 말하는 이 영의 목소리를 들었는데 자기에게 얘기한 것이 십칠 절과 이십일 절에 이런 주장을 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경험했던 환상을 통해서 주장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실상과 허상이 혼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원에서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저는 늘 갖는 생각이 있습니다. 진짜 하나님의 성령을 받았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성령과 악한 영을 혼합해서 말하고 있진 않는지, 저는 대부분 후자라고 생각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성령의 능력을 받아서 말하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혼자서 기도하다가 성령의 임재를 받았다고 얘기하지만 실상의 말을 들어보면 그 사람은 성령의 말이 아닌 악한 영의 말도 혼합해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보게 되집니다. 여러분, 엘리바스의 주장을 보면 첫째는 죄인된 인생은 하나님보다 의롭지 않고 성결하지 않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그 종들을 믿지 않으며 그 천사도 미련하다고 하신다. 세 번째는 하물며 티끌로 만들어진 자 하루살이보다 못한 인생을 오직하겠는가. 네 번째, 인간은 영원히 망한 존재이며 그래서 그를 생각한 자는 없다. 다섯 번째, 인생은, 인생은 지혜 없음을, 없으면 죽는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엘리바스가 영의 말이라고 전한 언급에는 일말의 지식과 지혜가 있는 것은 분명하지만 본질을 꿰뚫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분명 죄인된 인간은 그 자체로 의롭지 않고 성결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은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 아브라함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의롭게 여겨주셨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를 믿음의 조상으로 세웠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원래 의로운 존재이기 때문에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를 하나님이 부르시고 택하셔서 의롭다고 칭해 주셨다고 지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의로운 자, 성결한 자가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고린도전서 육 장 십일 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우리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씻음과 거룩함과 의롭다 하심을 얻은 존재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자신과 노력과 어려움이 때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오직 의를 힘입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종을 믿지 않고 그 천사를 미련하다 말하신 적도 없습니다. 주님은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라가 미련한 자는, 자는 지옥에 간다고 말씀하신 주님이 자신과 그 피조물을 미련하시다고 하시겠는가? 이것은 전혀 하나님의 성품과 인격에 반하는 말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 비록 티끌로 만들어진 존재이나 하루살이보다 못한 존재가 아니며 인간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권세를 부여받은 존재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정권 대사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부르셨다고, 그렇게 살도록 허락해 주셨다고, 그렇지만 죄로 인해서 이것을 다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뿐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만물을 만드시며 천지 창조를 하셨습니다. 에덴 동산에 어, 아담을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피조물의 최고봉인 인간은 영원히 망한 존재로서 하나님의 지혜가 없이 사망에 이르게 되는 피조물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다 죄인인 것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혜 없이 망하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자기 백성을 생각하셔서 방주를 탄 노아를 권념하셨고 홍수를 그치게 하셨고 바로의 조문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기억하셔서 출애굽의 역사를 가져다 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은 인간에게 영원한 삶과 축복을 주시기 위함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을 두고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고 단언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한 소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사십이 장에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전까지 사실상 부끄러운 믿음을 가진 자라는 것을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욥을 온전하지 못한 믿음을 사탄에게 내세울 만큼 자랑스러워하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가졌던 신앙 체험은 구원에 이르는 지식이 아니며 우리가 엘리바스처럼 영적인 존재를 밤의 이상을 통해서 경험한다고 해서 구원을 얻는 그리스도의 지식을 가진 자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또한 세상의 평안이나 인간적인 개인적 가르침을 통한 지식은 참된 구원과는 지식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많은 자가 예수님 앞에서 먹고 마셨지만 주님을 알아보지 못하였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시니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엘리바스는요, 하나님을 아는 온전한 지식이 부족한 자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세상의 지식과 잘못된 영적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다 알고 있는 것처럼 참된 모든 지식을 다 아는 것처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내가 성경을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이런 것, 엘리바스가 주장했던 것, 그의 말이 성경의 다른 부분에 신명기에 갖다 놓으면요, 충분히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다 경험하지 못한 이것을 가지고 올바르지 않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런 잘못된 지식을 바탕으로 자신의 주관적 경험, 선입견의 판단에 따라서 믿음의 사람을 악의적으로 평가하는 엘리바스는 정당하지 못한 신앙관을 사람들에게 강요하고 있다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 욥기를 묵상하면서 엘리바스의 주장을요, 그냥 객관적으로 읽어보십시오. 틀린 말이 아니라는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인과응보의 법칙을 주장하고 도덕력을 강조하는 그의 주장은 세상의 법으로는 옳은 소리라고 할 수 있을지라도 성경은 옳지 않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교사는 자처하고 있지만 사실은 거짓된 교사에 불과한 셈이라고, 거짓 교사는 성경에 나온 말씀을 교모에 이용해서 자신의 경험과 지식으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를 미혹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단들이요, 성경 위에 불경을 들고 와서 이야기를 합니까? 아니잖아요. 성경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하나님 얘기를 하는 것처럼 얘기하고 천국을 얘기하고 주님이 오시는 재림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실상은 아니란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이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올바르게 평가하지 않으면 그런 미혹된 영과 같이 이단과 같은 잘못된 해석으로 성경을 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욥과 그 친구들의 잘못된 믿음을 바로 잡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런 잘못된 신앙관에도 불구하고 욥기가 이 세 친구들의 주장을 자세히 기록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도라고 불리는 우리가요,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불완전하며 잘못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그릇된 믿음으로 자신의 신앙을 까닭없이 자랑하고 이를 남에게 강요하고 주장하는 어리석음의 잘못을 범하고 있지 않느냐고 지금 물어보는 것입니다. 가장 누가 그럴까요? 목사가요. 목사가 성경을 다 아는 것처럼 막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목사가 항상 잘못한 게 뭡니까? 결론을 꼭 자기가 내야 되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목사인 내가 결론을 내지 않으면 미칠 것 같아요. 그건 잘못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결론입니다. 목사의 생각이나 목사의 주장이 결론이 될 수 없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하나님의 믿음이 우리 안에 흐를 때 우리의 믿음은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성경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흔들리지 않고 온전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혹에 벗어나서 참된 영생의 말씀을 따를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자신의 성품, 자신의 인격이 내보이는 것처럼 남을 아는 것도 그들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 자신이 아는 하나님, 그러나 성경의 가르침과 반대되는 하나님을 전하고 있지 않는가를 늘 점검해 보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세상적 경험과 철학과 배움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자랑하고 이를 전파하고 있다면 이건 과감히 버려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모습을 보면서 지금 이 얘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과 인격을 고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인간의 최고의 학문과 지식과 훈련으로 고쳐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잘못된 성품과 인격을 밝아지고 고쳐주시고 치유해 주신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의 삶의 자리를 살아가면서요, 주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올바르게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갖추기 위해서 성경을 올바르게 보셔야 됩니다. 주님의 역사가 성령의 임재하심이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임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생각과 내 마음을 다스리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처럼 내가 연장자니, 내가 당신보다 나이가 더 많으니, 내가 더 경험이 있으니 내가 이야기를 하겠다고, 그건 옳은 태도가 아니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하나님 말씀만이 우리의 모든 가치에 정확한 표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한 주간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그 욥의 고난 앞에서 친구들이 모여서 함께 아파했지만 엘리바스의 그 주장을 들어보면 도덕적으로 틀린 말은 아니라 할지라도 그 마음속에, 그 말 속에 십자가 대속의 은혜가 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우리 눈으로 본 것을 가지고 다 본 것처럼 이야기하고 알지 못하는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하고 있지 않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부로 내렸던 평가, 함부로 내렸던 비판의 말들은 우리가 얼마나 잘못된 신앙의 모습이었던가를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다른 사람을 세워준다고 충고한다고 했던 말들이 상대방의 더 아픔의 상처로 그렇게 말로 다가가지는 않았는가를 다시 한번 되새겨보며 우리의 신앙의 기준은 오직 성경, 오직 말씀뿐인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성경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올바르게 이 성경을 이해하고 볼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을 주께서 허락해 주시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셔서 말씀의 원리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